억새가 굉장히 싱싱한데?
응.
이 문 앞에서 한번 찍자고. 엄마 아빠 여기 들어가 있어. 가운데.
억새풀이 지금 막 폈어.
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. 한번 가볼까?
응.
야, 엄마 이리로 쓱 가봐.
어디
여기 조선시대 온 것 같아. <laughs> 그렇지 않아?
응. 응. 이제 이것은 된다.
옆에 물소리도 들리고 이렇게. 와.
아, 낙엽 피는 거 봐라.
오, 엄마. 오.
낙엽이 신나게 지네. 우리를 반겨주네.
그지? 멋있다, 멋있다.
낙엽이 완전히 우리를 환영해주는데.
와.
저는 뭐야.
와, 장관이다, 장관이. 진짜. 너무 멋있는 것 같아, 엄마.
어떻게 나.
안 그래?
능수버들이 하늘에, 하늘에.
아, 버들이네. 이제 저리로 나가는 데가 있나? 있다.
능수버들 생각이고, 소나기 내리면.
아, 멋있다. 씨. 여기로 나가는 데인데? 다시 들어가자.
응.
이 정면이 미술관인갑네. 멋있다, 멋있어. 와, 울긋불긋하다 진짜. 아까 우리 저기 다 사진 찍었던 데잖아. 향이 나? 가자 그냥.
깎아버렸나 보다.
아까 우리 갔던 정자가 여긴 아니잖아.
아, 아니야.
여기 동선이 맞긴 하네. 여기 옆에서 사진 한번 찍자고. 또 왔으면 다 찍어야 되는 게 서서 찍지 뭐.
여기 보세요. 여기. 나 보세요. 하나, 둘. 오케이, 예쁘다. 어우, 잘했어. 여기에 이렇게 연못이 있는데 너무 맑은데? 물고기 안 살겠는데?
뭐, 밑에다 모래를 깔아놨다.
뭐, 피레미 한 마리 안 보이는데? 가자.
흙탕물을 깔아놔야 되는데 모래를 깔아놔갖고.
그니까. 여기 되게 파릇파릇하다고 해야 되나?
아니면 외부 일반인도 받는 거지.
여기 봐봐. 길 가운데서. 오케이, 한번 보세요. 인상 피고, 스마일. 오케이, 잘했어. 끝. 이런 거 표정들이 무서운데? 비석들이 다 세워져 있구나. 뭐 의미가 있겠지?
글쎄, 좋은 비석들을 이렇게 많이, 저 무슨 비석들 이렇게 많이 갖다 놓고.
어? 벅수. 벅수는 사람의 모습을 형상화한 조각품으로 마을의 수호신 또는 경계 이정표의 역할을 한다. 의미 있네. 거기 있어봐. 사람. 요 코딱 찍고 가. 하나, 둘. 하나, 둘. 오케이, 가자. 호수를 한 바퀴 돌고 갑시다. 어?
호수를 한 바퀴 돌아봐야지.
한 바퀴까지 돌기에 너무 큰지 안 큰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봅시다.
너무나 크면 절반만 돌고.
그러자 엄마. 가지? 잘 돼 있네.
저거는 상류라고 그런가 보다. 응? 호수 상류.
그러니까 더 깊은 곳이 있겠지?
저 아래로 내려가면 되지. 절반도 못 돌겠다. 저 아래 간 내려가 보고 다시.
깊으니까. 아, 머니까.
멀어.
넓으니까.
쭉 있네, 저 아래.
어우, 맞네. 진짜 저 멀리까지 있네. 하나, 둘. 오케이, 가자. 이제 다시. 아유, 좋네. 소풍 왔네, 소풍 왔어. 소풍 왔어. <laughs> 편해? 제대로 누워야지. 평화롭구만. 그지? 예, 아유. 근데 이제 서양 이런 데 가보면 이런 잔디밭에 얘네들은 이런 돗자리도 안 깔고 그냥 눕더만. 그늘이 나? 잘 먹었어? 다 먹었어 이제. 아니야, 이제 그만 먹어. 이따 먹자.
아니야.
이따 먹자고. 어? 이따 먹자고. 응?
그리고 수분이 다 날라가 버려.
그런갑다. 많이 먹질 마.
그거라 그렇지 뭐. 처음 밤 저번 그거 어떻게 알아? 수분이 어찌 날라간지 안 날라간지.
그치, 에어프라이어로는 처음이니까.
그렇지. 그러니까 조금만.
엄마 참 구황작물 좋아해. 밤, 고구마 이런 것들. 그치? 좀만 먹어. 한 두어 개만 먹어.
두 개까지 무슨 두 개까지 뭐 하나 안 먹네.
물이 반짝반짝반짝입니다. 여기서나 볼 수 있는 거야. 멋있다, 멋있어.
햇빛에 반사되어 반짝반짝.
이제 브런치를 먹으러 여기 강남대 앞으로 왔습니다. 지나갔다. 오늘은 브런치를 먹을 거야. 맨날 한식 먹으니까. 오, 멋있네. 느낌 있네. 일로와. 멋지구리하네. 가자. 안녕하세요.
안쪽으로 가. 기다려.
피자가 나 또 올 거라.
브런치 이렇게 시켰고, 이제 음식 다 나왔으니까 보세요. 하나, 둘. 한 번 더. 하나, 둘. 오케이. 먹읍시다.